Ready, go!
안녕하십니까, 파워가입니다. 네, 오늘부터 새롭게 또 시작하는 IT Daily Briefing, 네, IT Daily Briefing을 좀 해보고자 합니다. 저 화면에서 보이시겠지만 네이버 뉴스에 들어가시면 많이 본 뉴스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실제로 네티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클릭하거나 본 뉴스들을 좀 모아서 보여주고 있고요. 데일리로 분야별 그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 클릭을 해놓은 것처럼 IT 과학, 저희가 좋아하는 IT 과학 분야에 매일 한 30개의 뉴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뉴스들 중에 화제가 됐던 뉴스 몇 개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뉴스들 저희가 골라드립니다. 자, 먼저 10번 12.9인치 아이패드 나온다. 펜과 함께 라고 쓰여 있네요. 블로터에서 나온 뉴스고, 아시겠지만 지금 아이패드 혹은 태블릿 PC라고 불리는 시장이 이미 좀 포화에 이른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뭐 대표 주자는 역시나 애플의 아이패드라고 볼 수 있죠. 애플 아이패드는 9.7인치와 아이패드 미니가 출시되면서 7.9인치 두 종류가 나와 있고요. 실제 9.7인치로 대세를 이루고 시장을 장악했던 애플이 더 시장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키고 헤게모니를 주기 위해서 스스로 원래 원하지 않았던 7.9인치까지 내놓으면서 시장을 잘 끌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뉴스 기사들은 나와 있는데 지금 사실 이제 태블릿 PC 시장이 어느 정도 포화에 이르렀기 때문에 성장률이 매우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제 성장률을 끌어올릴 거냐, 혹은 사람들의 잠재적 니즈를 어떻게 더 많이 또 수요로 전환시킬 거냐 해서 12.2인치에서 12.9인치 정도 되는 아이패드가 나오지 않겠냐라는 지금 추측이 좀 설득력을 갖고 있다. 이거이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그 아이패드가 출시를 할 때 기존과 다른 게 그럼 사이즈뿐만이냐라는 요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는 펜과 함께 나오지 않을까라는 뭐 시나리오 혹은 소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펜과 함께 나오는 이유는 애플이 뭐 특허를 받은 건 중에 실제 펜을 이용하는 거에 대해서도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펜이 추가됐을 때 아이패드로서 화면이 커지고 펜이 추가됐을 때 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지기 때문에 데스크탑이나 노트북 이런 PC들을 태블릿 PC로 더 수요를 전환시키는 데 있어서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만약에 빠르게 출시한다고 하면 2015년 여름이 될 거라고 하니까 좀 기다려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이 태블릿 PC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갈지의 부분하고 실제 애플이 좀 빅 사이즈 아이패드를 내놓겠느냐, 그 다음에 그럴 경우에 펜이 추가되겠느냐, 요런 사항들에 대해서 나름 이 분야의 또 전문가로 알려져 있는 좀 더 양파님을 한번 직접 연결해서 내용들은 또 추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주목해 보시면 좋은 뉴스, 재밌는 소식인 것 같고요. 두 번째, 네, 17번째로 나와 있는 지디넷 코리아에서 나온 뉴스인데요. 삼성 미국서 브랜드 순위 5위, 애플 구글을 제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들을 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뽑았는데, 이제 이슈는 좀, 그러니까 삼성이 실제로 브랜드에서 애플과 구글을 제쳤다는 걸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될까? 저는 이거 다시 보자마자 이게 정말 맞는 얘기냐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기사의 첫 줄을 보면 미국에서 브랜드 순위를 제쳤다고 해놓고 영국 여론조사 기관 유거브라는 곳에서 조사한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신뢰도가 있겠느냐라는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 19일 영국 여론조사 업체 유거브는 2014년 브랜드 인덱스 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유거브는 해마다 영국과 미국, 브라질, 중국, 일본, 독일 등 15개 국가에서 브랜드 인지도를 조사해 브랜드 인덱스 결과를 발표하고 있다. 근데 이게 참 코미디죠. 이 와중에 저한테는 카톡이 오네요. 미국 브랜드 순위를 측정하는 기사를 내면서 영국 여론조사 업체의 결과를 얻는다는 게 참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니나 다를까 실제 결과들을 보면 되게 갸우뚱하는 것들이 많아요. 삼성전자가 2013년에 11위였는데 올해는 6계단을 뛰어올라서 5위가 됐다. 특히 애플이 6위, 구글이 7위랍니다. 이런 회사들을 제끼고 tech and telecom 분야에서 무려 1위에 올랐다는 거죠. 과연 이게 적절할까? 그래서 실제 이들이 내놓은 랭킹 순위를 보면 브랜드 랭킹 1위가 아마존닷컴, 2위가 유튜브, 3위가 넷플릭스, 4위가 서브웨이, 5위가 삼성입니다. 참 알 수 없는 브랜드 <laughs> 조사 결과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애플이 6위고 7위에 구글이 있는데 유튜브는 구글이 서비스하고 있죠. 유튜브가 물론 대단히 브랜드 파워가 높다고 하지만 과연 구글보다 높겠느냐. 그리고 넷플릭스가 스트리밍 동영상이나 스트리밍 시장의 강자이긴 하지만 과연 애플이나 구글보다 높겠느냐. 이런 좀 알 수 없는 결과가 나와 있어서 요건 제가 그래서 좀 기사를 좀 수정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실제로 2014년 기준 팩트가 될 만한 브랜드 순위에 대한 결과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연합뉴스에 나왔던 기사고요. 세계 100대 브랜드 랭킹 발표. 자, 여기에 보시면 세계 100대 브랜드 랭킹 1위는 역시나 애플이죠. 삼성전자 7위, 현대자동차 40위. 이거는 브랜드 컨설팅 그룹 인터브랜드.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실 발표할 때는 어느 기관이 조사했느냐, 어떤 발표를 신뢰도를 갖느냐가 되게 중요하고, 요 기관이 일단 신뢰가 있다라는 판단을 좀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100개 기업을 선정한 2014년 베스트 글로벌 브랜드를 발표했는데, 벌써 15회째 이 발표를 하고 있고요. 전 세계 글로벌 브랜드를 대상으로. 자, 1위가 아까 말씀드린 애플. 브랜드 가치는 무려 2013년에 983억 달러, 105조 원에서 21% 증가한 1188억 달러, 127조 원으로 평가가 됐습니다. 구글은 작년보다 15%가 늘어나서 1,070억 달러, 115조 원으로 2등의 이름을 올린 거죠. 3위부터 5위, 3위는 코카콜라, 4위는 IBM, 5위는 마이크로소프트. 이 정도라고 하면 믿을 수 있고, 삼성은 8위에서 한 개 더 올라서 7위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기사들을 볼 때는 정말 어떤 자료를 인용하고 있느냐, 그게 팩트에 가깝느냐를 좀 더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재밌었던 뉴스. 자, 24번 순위에 있네요. 올해 게임 산업 매출 11조, 수출 33억 달러. 이건 올해 예상치입니다. 이 예상치는 우리나라 그 정부에서 제시한 거라고 봐야겠죠. 올 한 해 우리나라 게임 산업 매출은 지난해 대비해서 6.2% 증가한 11조 1천억 원, 수출은 8.2% 증가한 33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정부의 추정 목표치가 제시됐다. 결국 이거는 이제 올해의 목표치라는 거고, 2014년을 되돌아보면 게임 매출은 10조 4천억 원. 게임 매출 상당히 높죠. 연간 대한민국 게임 시장이 10조 원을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출은 30억 5천만 달러. 예, 뭐 그 환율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략 3조에서 3.3조 정도 되는 금액, 엄청나게 큰 금액이죠. 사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 컨텐츠가 많죠. 이제 한류라고 해서 영화도 있고 음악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진짜 해외에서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아주 수종이 될 만한 사업은 게임이다, 산업은 게임이다라는 걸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2014년에 그러면 게임업계 대표적 이슈는 무엇이었느냐? 모바일 게임의 성공적인 안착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2013년에는 모바일 게임의 가능성에 도전하는 한 해였다면, 그래서 실제로 2013년은 캐주얼한 중박 이상의 게임들이 많이 출시가 됐었고, 2014년에는 블레이드라는 게임, 뭐 영웅, 세븐나이츠 같은 모바일에서 정말 큰 흥행을 나타내고 있는 게임들이 등장하고 있고, 이제 모바일이 어떤 전체 게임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하는 시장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코멘트되고 있는 게 외산 대형 게임들이 국내에 대거 진입을 했다. 특히 핀란드 게임인 클래시 오브 클랜, 슈퍼셀이라는 회사에서 서비스하고 있죠. 검증된 게임성에 막대한 마케팅 비용을 내세워서 지금 국내 구글 앱스토어, 구글 스토어 그리고 애플 앱스토어 시장에서 매출 순위 1위를 달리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 네, 게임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그 중에서 모바일 게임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다. 중요한 거는 해외에서 벌어들이는 게임 관련 수출액과 로열티도 굉장히 급증하고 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효자 산업이고 게임 산업을 앞으로도 좀 주목해야 된다. 10조 원을 넘었다. 이 정도. 올해는 11조에 예상된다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말씀드릴 마지막 뉴스는 배달앱 많이 요즘은 쓰시죠. 배달앱 춘추전국시대 영원한 1등 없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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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배달앱 중에 인기 있는 앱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 요기요, 배달통, 그리고 이제 큰 대기업들이라든지 포털이라든지 모바일 메신저의 큰 회사들이 앞으로 속속 더 들어올 예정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지난해 국내 배달앱 시장은 거래 대금 기준으로 1조 원의 매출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 규모가 된다라는 거고, 이 시장의 90% 가까이를 빅3, 아까 말씀드린 배달의 민족, 요기요, 배달통이 나눠 갖고 있고, 2014년 매출액은 전년 대비해서 세 자릿수의 성장률, 100% 이상 성장했다는 거죠. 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시장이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 물론 이미 배달업은 전화를 통해서 배달을 많이 시키고 있었는데 그게 뭐 많이 불편했다는 아니지만 그보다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변해가고 있고 서비스적인 요소들이 추가되면서 앞으로도 큰 시장으로 할 수 있고, 사실 배달이라는 건 유통하고도 관련이 있고 무엇인가를 서비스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 시장이 계속 커가는 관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 배달 시장도 그렇고 뭐 social commerce 시장도 그렇고 서비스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지난 3, 4년 동안 스마트폰의 등장과 함께 거의 뭐 판이 바뀔 만큼 판도가 확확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문제는 이런 서비스나 이런 업체들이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과연 나중에 회수할 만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모습까지 갈 것이냐, 그렇지 않을 거냐에 대해서는 아직도 우려의 목소리가 좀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마케팅에 의존하는 것보다 서비스가 어떻게 진화되고 어떻게 더 value를 창출할 것인가, 이런 관점에서 좀 지켜보면 재미있을 것 같고요. social commerce나 배달 쪽은 늘 이런 부분에서 계속 앞으로도 할 얘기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 규모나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간략하게 지금 4개 중요 뉴스 IT 브리핑을 좀 해드렸고요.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애플, 아이패드, 빅 아이패드라고 해야겠죠. 12.9인치 아이패드 출시설에 대해서 10년간 애플을 연구하신 전문가 우리 양파님을 모시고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양파님.
안녕하세요, 파워가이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집에서 잘 씻지도 않고 계시는군요.
그러니까요. 갑자기 연결해 주셔가지고 씻지도 않고 있는데.
<laughs> 네. 뉴스는 읽으셨을 거고 좀 보셨을 텐데, 지금 요약하자면 큰 아이패드가 등장하겠느냐, 태블릿 PC 시장이 좀 정체가 됐고 큰 아이패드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느냐와, 이제 펜을 애플이 도입하지 않겠느냐, 요 두 가지가 좀 설득력 있게 지금 제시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네네. 우선 그 대화면 아이패드의 경우는 뭐 작년 그 이제 팀쿡이 이제 대표가 되면서 그 소문으로 떠들었던 건 이제 다 사실이 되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면으로 볼 때 12.9인치가 나올 거는 같은데 이 12.9인치를 만드는 목표 자체가 생산성을 끌어올릴 목표로 만든다고 하는데 이것 조금 부정적이긴 합니다.
그렇죠. 네. 네네.
왜냐면
아, 근데 또 양파님이 또 애니메이션 전공 및 관심이 있는 사람으로서 그 생산성을 끌어올린다는 거에 이제 아까 자연스럽게 이제 펜을 도입하면 뭐랄까 좀 더 구체적으로 묘사한다거나 정확성을 높이거나 섬세한 터칭이 가능해질 텐데, 애니메이션이라든지 뭐 영화라든지 좀 더 뭐지 고퀄의 어떤 작업들을 요하는 분들은 그 아무래도 태블릿은 마우스를나 터치패드를 장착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터치가 그냥 따로 있으니까요.
네네. 네. 네.
펜이 추가되면 훨씬 그 뭐 고퀄의 작업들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 고퀄의 작업을 할 수 있긴 한데요. 그 문제가 되는 게 펜을 그릴 때 손을, 네, 팔을 거기 대게 되면은 오동작이 일어나거나 이렇기 때문에 그 주로 보여주기식의 나 아이패드에서 이렇게 잘 그렸습니다.
네네. 아, 손이. 아, 네네네.
이런 용도로 그리기는 하긴 하지만 네, 실제로 이거를 사용해서 뭔가 컨텐츠를 만들어내거나 이런 작업은 거의 안 하거든요.
음. 아, 말이 되네요, 그게. 아, 그러면 양파님이 보시기에는 예를 들면 그 대화면의 스마트폰, 소위 말하는 삼성의 갤럭시 노트 시리즈 정도는 손을 꼭 그 패널에 닿지 않아도 되니까 뭐 펜이 나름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아이패드처럼 이미 화면이 큰 상태에서는 그 실제 그 펜으로 터치를 한다거나 섬세한 작업을 하는 게 큰 의미가 없다.
예, 예. 네. 네. 네.
이렇게 봐야 될까요?
네, 어느 정도 그 PT나 뭐 그런 걸 만들 때는 펜으로 하면은 뭐 잘 만들어지긴 하지만 그리고 언제 어디에서나 수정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 뭐 데생을 한다거나 이런 정도의 레벨의 작업에서는 그렇게 크게 좀 도움이 되진 않을 것 같다.
네네네. 네네네. 음, 네. 큰 의미가 없다. 아, 네, 그런 이슈가 있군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 자, 네, 어떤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고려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볼 때 대화면 아이패드를 굳이 안 만든 이유는 없다. 왜냐, 이미 태블릿 PC 시장이 포화의 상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러면 태블릿 PC가 12.9인치를 내고 더 많이 뭐 늘어나겠느냐, 아니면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좀 성장이 정체되겠느냐, 뭐 이런 이슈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제 의견부터 좀 말씀드리면, 실제로 그 이제 아이패드와 같은 태블릿 형태의 PC가 노트북을 대신하겠느냐, 혹은 노트북의 자리를 충분히 위협할 만큼 더 시장을 키울 수 있겠느냐. 저는 여기서는 좀 한계적인 요소가 있어 보이는데, 실제로 아이패드나 맥북을 많이 쓰시는 입장에서 예를 들면 좀 더 큰 아이패드가 나온다면 굳이 맥북 에어 필요 없을까요?
둘의 뭐 사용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뭐 맥북은 맥북대로 계속 나갈 것 같고요.
네네네.
아이패드는 아이패드대로 파일을 키우면서 계속 잘 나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보완적 요소는 있지만 하나가 하나를 대체하는 요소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렇죠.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렇죠. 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뭐 이제 뭐 곁다리로 마지막 좀 질문을 드리면 사실 이제 그 아이패드 에어 2까지 나왔죠. 그 다음에 아이패드 미니 3까지 나왔고요.
네. 네네.
나오면서 얘네들이 진짜 사이즈 빼고는 거의 모든 게 비슷해지고 있잖아요. 레티나까지 장착을 하고 사실 아이패드 미니가 작고 가볍다 했는데 두께는 에어가 또 더 얇아져 버리고 요렇기 때문에 요 두 가지도 사실 좀 어떤 정체성의 혼란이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아이패드와 아이패드 미니의 관계는 어떻게 보시나요?
뭐 쓰는 거에 따라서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뭐 컨텐츠나 이런 거 소비하기 확실히 좋은 것 같고, 아이패드 미니 같은 경우는 아무리 그 에어가 작고 가볍게 나왔다고 하지만 그거를 수시로 들고 다니기엔 어렵기 때문에 그 포터블 기기로서는 미니가 좀 더 활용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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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네네네네네. 아, 잘 알겠습니다. 역시 오늘 아이패드 전문가를 모시고 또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조만간 또 좋은 뉴스가 나오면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자, 네. 오늘 양파님 연결까지 해서 오늘 있었던 IT 중요 뉴스들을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워가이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몇 분에